2024 로아온 윈터. 못 봤어 나는. 아니요, 이때 저는 요 무대 뒤에서 대기하고 있었어요. 요쯤에, 여기 뒤에, 요 뒤쯤에서 대기하고 있었어요. 이따 나와 있죠? 여기 나 때문에 안 보이니? 여기 보여요, 여기? 아, 보이죠, 보이죠? 여기 있는 애. <laughs> 저 마지막 곡 나올 때 한 몇 초 전에 자, 올라가세요 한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뒤에서, 왜냐면 내가 서 있으면 계속 집중이 이제 흐트러질 수 있으니까 거의 끝날 때쯤 딱 들어가는 거야. 자, 지금처럼 이렇게 하잖아요.
역시 2025
이게 왜 그러냐면 초창기에 제가 지금 감기 때문에 제가 목 상태도 안 좋고 계속 그러니까 입이 너무 마르는 거야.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말을 하니까 얘네들이 자꾸 이렇게 붙는 거야. 막 이에 막 붙어 입술이. 그래가지고 내가 뛰느라고 이렇게 뛰어내느라고 말하면서 막 자연스럽게 뛰느라고.
5년에 여러분이 이렇게 인사해 주시고 네, 확실히 행사의 분위기도 up되고 행사가 활기차지고 어떻게 즐겁게 즐기고 계세요?
예. 이날 그 앞에 이 방송을 보신 분들이 생각하시기에 누나가 언니가 유독 오프닝 멘트가 길다 이렇게 생각한 사람 손, 따라고 생각한 사람 손. 평소보다는 전을 구운다. 그치? 그게 맞아요. 원래는 이거보다 훨씬 조금 더 짧게 하거든요. 근데 옆에 연주했던 악기들 있잖아요. 그 무대가 센터 쪽에 딱 자리를 하고 있었어. 이 무대가 정리가 돼야 되는 거야. 이 정리하는 시간을 내가 때워야 되는 거지. 내가 버텨줘야 되는 거지. 근데 현장에서 보는 사람들은 알았는데 유튜브로만 보는 사람들은 몰랐지. 뭐 이렇게 말이 많아. 뭐 이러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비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때 봐봐요. 잘 봐봐요.
<laughs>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지금 봤죠? 딱 저쪽 힐끗하고 쳐다봤지. 그게 왜 그러냐면 무대 다 치워졌나? 다음 멘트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다음 그 뭐 기록들 있잖아. 기록들 나오는 거를 소개를 하고 싶은데 지금 얼핏 봤는데 무대가 안 치워진 거야. 원래는 내가 할 멘트가 이게 아니었어요. 그 기록들 소개하는 멘트였어야 되는데, 그래서 여기서
하겠습니다만 앞서서 공연
자, 이렇게 이래서 자, 앞서서 이렇게 하면서 이제 다른 멘트로 넘어가는 거야. 무대가 지금처럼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치워지는 시간이 길어. 그러면 그 시간 동안에 해야 될 멘트도 미리 생각하고 있어야 돼요. 앞에 그 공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야겠다.
어떠셨어요?
이것도 공연 어떠셨어요? 이거 물어보는 것도 다 시간 끌기용이야. <laughs> 시즌 3 개근상? 잠깐만, 시즌 3 개근상? 나도인 것 같은데? 7월 10일부터 11월 17일까지. 나도 매일 접속한 것 같은데? 203일. 그렇잖아, 맞잖아. 나도잖아. 시즌 3는 개근이잖아. 아, 나 디렉터님한테 자랑했었어야 돼. 나, 이걸 몰라가지고 자랑을 못했. 아, 이거를 얘기를 했었어야 되는데.
네, 출시하고 나서 이제 한 반년 정도 지났는데 그 반년 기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또 개근해 주신 분
아, 이게 이때, 이때 그게 저예요, 디렉터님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게 저예요. 멀리 가서 찾지 마세요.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기 있는데요. 저예요, 디렉터님. 이걸 했어야 되는데. 아, 씨, 짜증나. 그걸 못했네.
자리 빌어서 다시 한번 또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아, 저한테 하세요.
네.
감사하다고. 저한테 한번 해주세요.
그분들 덕분에 로스트아크가 더 힘을 받게 되는 거죠.
감사하다고. 이거, 이렇게 하던데. 씨.
몬과 일행은 사라진 샨디의 행방을 찾아서 그런 귀여운 요즈들이 사는 림레이크 대륙 과연 어떤 모습인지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겠습니다.
정말 예쁘죠? 아니, 왜냐면 그동안에 우리가 좀 되게 대륙이 칙칙했잖아요. 근데 여기는 일단 예뻐서 너무 마음에 들어.
또 새로운 전투들 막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여러분 지금 하는 질문들 있잖아요. 제가 갖고 있는 건 딱 하나예요. 림레이크. 환영을 다루는 요즈들의 땅, 사라진 샨디의 행방, 심연의 경계, 나르가의 문. 요것만 딱 받는 거야, 나는. 아니, 대본이 없어요. 대본 전혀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궁금한 거, 내가 물어봐야 될 거, 뭐 이런 것들을 물어보는 거야. 근데 딱 느낌이 뭔가 기존에 우리가 있었던 대륙하고는 느낌이 좀 다르잖아요. 근데 일단 너무 예뻐. 그래갖고 그냥 그렇게 물어보는 거야. 이건 인정. 정말 모르면 안 돼요. 이건 진행 못 해요.
작년이 떠올라요. 예, 이게 왜냐하면 브레이커 이후에 신규 클래스가 우리 얼마 기다렸어요? 1년이나 기다렸잖아요. 저희 환수사 언제 플레이할 수 있습니까?
저한테 왜 그러세요? <laughs>
<laughs> 아, 나 이거 당황했어.
<laughs> 아니.
아, 내가 너무 몰아붙였나?
<laughs> 궁금해서요.
<laughs> 아, 죄송해라.
아, 일단 다음 주 아니고요.
막 이러면서. 아니, 여기서부터 바로 카멘이 나온다는 게 나 깜짝 놀랐잖아.
전 앞서서 잠깐 보니까 첫 장면부터 카멘이 나오더라고요.
일관문 보스가 카멘일 거라고는 예상 못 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laughs> 깜짝 놀.
사실 저거는 여러분 이게 카멘이 나오더라고요가 이게 뭔가 짜여져 있는 게 아니라 나는 내가 진짜로 찐으로 놀래가지고 카멘이 여기서 왜 나와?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방송을 생각 안 하고 정말 <laughs> 유저의 입장으로서만 아니 나 카멘 때도 진짜 죽을 것 같았어요.
지금 표정을 보십시오. 제 아기 형은 절망에 웃고 있습니다.
아이 그니까 지금 표정 봐.
어둠 군단에 가입을 할지 뭐 예, 잘 생각해서. <laughs>
아, 나 진짜 카멘 때도 나는 그냥 어둠 군단장에 가입하고 싶었다고. 근데 이거보다 더 어려우면 그냥 가입하는 게 낫지 않을까라고 <laughs> 생각했어.
정비소에서 골드 보상 설정할 수 있도록 변경을 했습니다. 저희가 통합 프리셋에 배틀 아이템과 펫 방범대를 추가를 했습니다.
서폿은 그니까 서폿은 못 나오잖아.
네, 전투 가시성도 개선을 하는데요. 자동 분해 대상을 저희가 좀 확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스크롤 박스로 원정대 캐릭터는 좀 선택할 수 있게끔 바꿨고요. 그리고 도약의 정수 자동 리필 기능 추가했고요. 여러분들께서 저희 게임 이용하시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저희가 특히 편의성 관련 부분들은 <coughs> 계속해서 세심히 살피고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약간 이런 편의성 부분에 대해서 디렉터님이 좀 빨리빨리 넘어가시고 빠르게 설명하시고 또는 과도하게 자랑하지 않는 이유는 내가 왜일까? 이거 혼자만의 생각이야. 그냥 디렉터님은 자랑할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다. 유저들이 이렇게 계속 바라고 있었던 걸 우리가 이제서야 하니까 자랑할 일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앞에서 뭔가 레이드 할 때, 뭐 대륙 나올 때, 신캐 나올 때, 이럴 때는 뭐 천천히 아 이거 이렇게 하면서 조금 이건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생색내는 것처럼 보일까 봐 아마 그래서 그러신 게 아닐까요? 나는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 그래서 아마 뭔가 자랑하듯이 얘기를 하시는 게 아니라 좀 빨리빨리 이렇게 넘어가면서 요런 거 요런 거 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막 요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해.
또 드리고 사실 오늘까지도 이렇게 다시 넣을까 말까 좀 고민한 게 하나 있거든요.
시작된다. 큰 거 온다.
네네. 자, 디렉터님 발표하실 마음이 확 나시죠?
다음 장.
다음 장.
딜러 3명, 서포터 1명,
아니 생각해봐봐. 봐봐요 여러분. 봐봐. 지금 아! 하고 소리 지른 거 봤어? 나도 너무 놀래가지고 와 이렇게 소리 질렀잖아. 잠시 유저 모드.
드디어
여기서 제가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멘트를 안 하고 제 딴에는 제 마음에는 디렉터님이 먼저 발표를 해 주시게 하고 싶었어. 왜냐면 그만큼 이 캐릭터의 지금의 이 분위기나 모든 것들이 다 이걸 디렉터님이 먼저 딱 말씀하시는 게 포커스가 딱 가니까 그래서 일부러 멘트를 안 하고 멘트 하시라고 네 이렇게 한 거예요.
와,
해주시라고.
여자 홀리나이트입니다.
여자 홀리나이트가 공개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진행자니까 진행자의 입장에서는 어쨌든 한 번 더 분위기를 팡 띄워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더 얘기를 하는 거지.
글쎄요, 저희가 언제쯤 플레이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정말 설레이는 마음으로 기대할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여름에 출시됩니다.
이야!
이것도 이제 내가 시기를 물어보는 질문들은 미리 이거를 시기를 여쭤봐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조율이라는 걸 해야 되는 거잖아. 왜냐면 이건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야. 그러니까 이게 너무 궁금한데 이걸 솔직히 진짜 정말 저 짧은 순간에 머릿속으로 계속 이걸 물어봐도 되나 물어봐도 되나 이건 불편하실까? 막 이런 생각을 한 거야. 돌려 말했어요. 언제 플레이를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기대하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걸 딱 디렉터님이 알아서 탁 받아주시잖아. 이게 쿵짝이야. 이럴 때 정말 쾌감을 느껴요.
산막에서
이때 잘 봐봐. 잘 봐봐요, 여러분. 얘기를 하다가 이러고 자꾸 슬금슬금 뒷걸음질 치죠.
네, 넘겨주셔도 될 것 같은데 저희가 2025년에 산막에서
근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이 멘트가 이렇게 딱 나오면은 이게 포커스가 딱 돼야 되잖아. 그래서 빠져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쭉 빠지다 보니까 내가 안 가리는 거야, 키로. 가려질까 봐 쓱 빠질라 그랬는데 쭉 빠지다 보니까 어씨 안 가리네 <laughs> 이러면서 다시 앞으로 쓱 온 거야. 그러니까 나의 움직임에 <laughs> 이유가 다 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진행을 하는 사람은 있잖아. 진행하면서도 계속 앞에 방송으로 나가고 있는 거를 볼 수 있는 모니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계속 화면에 뭐가 어떻게 잡히고 있는지, 내가 어떻게 잡히고 있는지 계속 신경을 써야 돼요. 신경을 쓰면서 디렉터님 말씀하시는 것도 계속 들으면서 다음에 내가 무슨 말을 할지도 생각을 미리 해야 되고, 그러면서 화면을 보면서 이런 것들도 조율을 해야 되고, 뭐 그런 거를 한꺼번에 계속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있어야 된다. 아니 근데 여러분 정말로 정말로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었는데, 디렉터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물 한 모금 안 먹고 안 마시고 2시간을 풀로 하는 거야. 저는 둘째치고 디렉터님이 저런 발표 저 수많은 내용을 얘기하는데 진짜 2시간 동안 물 한 모금 안 마시고 계속 저렇게 2시간 동안 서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쉬운 일은 아니야. 앞에 내가 늘 얘기하잖아. 로아온은 앞에 프롬프터가 없다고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냥 머릿속으로만 설명하시는 거예요.
저 이후로도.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정말 물 한 모금 안 드셨잖아. 장난 아니라니까 이거. 지금까지 정소림이었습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